달걀말이 4,300원. 뭐래, 많이 이거 그 관심 없지. 그러니까 관심 없다기보다 내일 재판매 되니까 30분 동안.
네, 오늘은 은퇴 후에도 많은 영상물로서 오늘 우리들과 함께하고 있는 그린미스트 버즈소우 타지리님을 만나 뵈었는데요.
아이씨,
간단한 질문 먼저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뭐야 이거?
우선 한국의 방송인 최진호 씨와는 어떤 계기로 친해지게 되었고 또 어떤 관계를 유지하고 있는지 여쭤보겠습니다.
이거 TTS야?
네, 우리 친한 동생 진우는 오래전 제가 아주 힘들 때 정신적 지주가 되어준 멋진 친구입니다. 저에게 그린미스트라는 타이틀을 안겨준 고마운 친구지요.
네, 다음으로는 최진호 씨의 코 때문에 벌어진 재미난 에피소드가 있다고 들었는데요.
이거 어떻게?
어떤 일이었는지 말씀해 주실 수 있으신가요?
아, 네, 아시다시피 진우는 코가 매우 크고 부드러워서 여름만 되면 덜렁거리면서 다닌대요. 그 덜렁거리는 코를 보고 크게 웃은 적이 있습니다. 진우는 화를 냈지만 제가 그린미스트로 끝장을 내주었죠.
이미디기입니다.
그래서 또 말, 그거 쓰면 끝난다. 뭐야, 만지고 자빠지고 있어, 그냥. 응? 그러니까 자빠져 놀라, 자빠져 쓰니까 뭘 만지고, 만지지 마, 이런 거, 임마.
일단은 내가 내일 미래는 보이거든.
응?
미래 좀 잠깐 갔다 올게.
만지고 자빠지고 있어.
미래를 잠시 갔다 올까요? 자, 미래는 마키님은 재한 일본인이고 진우스케라는 것이지.
갖다 쓰고. 나이스. 자빠져 놀기나 했다, 그냥.
보인다. 죄송합니다.
아저씨 이거마저 귀찮아요? 8,500원. 뭐가? 뭐가?
자 놓고, 자, 좀 많이 많네요. 자,
뭐야 이게?
10명이 넘는 것 같아서, 자, 잠시 미안합니다. 지금 샌드위치 먹어야 돼가지고 지금 배가 고파서 힘이 없어서, 자, 잠깐만요. 자, 케조씨 화이팅님이 님에게 구독권을 선물했습니다. 감사합니다. 뻥뻥.
이렇게 하는 게 더 귀찮아 이게.
내가 지금 배가 고파서 힘이 없어. 그래서 잠깐 대신 오토 좀 돌릴게. 저기, 자, 가만히 있어봐 임마. 배가 고파서 조금 힘이 없는 관계로 잠시만요.
이게 더 귀찮아서 이렇게 세팅하는 거야.
뭐야 이거. 자, 케조씨 화이팅님이 노그세 님에게 구독권을 선물했습니다. 감사합니다. 뻥뻥.
자, 케조씨 화이팅님이 님에게 구독권을 선물했습니다.
시메스트.
감사합니다.
이게 더 귀찮다고 이게.
자, 케조씨 화이팅님이 님에게 구독권을 선물했습니다.
락맨 스튜디오.
감사합니다. 뻥뻥. 자, 케조씨 화이팅님이 님에게 구독권을 선물했습니다.
베를린 테케를 고해들고만.
감사합니다. 뻥뻥.
아이고, 이게 몇 명한테 준 거야 이거? 이거 뭐야 이거? 이게 더 귀찮아 이게.
30명, 20명.
아, 때문에 무기였잖아요.
아이고 감사합니다. 레몬페퍼님. 아이 감사합니다. 레몬페퍼님께서
와사비 가요 마요튀김.
님께 구독권 선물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오, 아이고 감사합니다. 레몬페퍼님. 아이 감사합니다. 레몬페퍼님께서
영주인.
님께 구독권 선물 감사합니다.
아, 이게 더 귀찮다니까.
고맙습니다.
좋은 문화를 배우고 있네.
오, 아이고 감사합니다. 레몬페퍼님. 아이 감사합니다. 레몬페퍼님께서
아, 손호다.
님께 구독권 선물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좋은 문화. <laughs>
오, 아이고 감사합니다. 레몬페퍼님.
이 제4차 기계 산업 정보화 시대, 어?
아이 감사합니다. 레몬페퍼님께서
조롱이의 귤껍질.
AI 시대 아니겠니?
님께 구독권 선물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오, 아이고 감사합니다. 레몬페퍼님. 아이 감사합니다.
아이고.
그렇게 하는 거지, 그렇게. 응? 미니 우기, 응? 얼마나 편한 세상이니. 미니 우기 우갑? 미니 우기 우갑이 뭐야? 화질은 뭐 이따위냐, 어? 야, 화질 왜 이따위냐, 어? 도대체 인코딩을 어떻게 한 거야 도대체? 인코딩을 무슨 어디 무슨 괴상한 무료 크램으로 인코딩 한 150시간 걸렸나? 화질 저 따위로 돼가지고 그냥. 자, 390318 1,500원 여기까지 보고 화장실 갔다 올게요.
이게 무슨 소리야? 또 졌어! 이제 나의 자식!
자, 존시나는 안 됩니다. DMCA 보호를 받고 있어요. 존시나 노래는 미국 DMCA의 보호를 받고 있기 때문에 저작권에 그래가지고 하면 안 돼.
알겠니? 얘는 그냥 큰일 나려고 그냥. 자, 지금 아무튼 자, 지금이야. 어?
끝나고 파티를 즐긴다. 뭔 파티야, 파티. 무슨 파티야? 아휴,
안타깝다. 응?
안녕하세요. 너는 지금
안녕하세요. 저는 트위치에서 방송을 하고 있는 스트리머 케인입니다. 먼저 저의 말과 행동으로 인해 큰 피해를 신경을 드린 샌드백 시청자분들께 죄송합니다.
빨리 임마!
지금부터는 제가 정리한 글을 보면서 이야기 죄송합니다.
야! 지금부터 하면 안 돼, 임마. 어? 자, 지금 빨리 너는 빨리 뭐하고 자빠지고 있는 거야, 지금?
케인이님, 코 한 번만 핥아봐도 되나요?
응? 안 돼, 괜찮아. 인사도 좀 잘한다. 괜찮아,
이놈은 누구냐? 나란 놈이다. 어라, 고쟁이구만.
이 새끼만 그냥 어디 그냥 감히 그냥.
아이씨, 내릴걸. 자, 내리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죄송합니다.
리뉴얼은 무슨 버전 3 같은 소리 하고 있네 그냥. 감히 그냥. 색깔이 점점 빨개지는 건 뭔 지금 뭐하고 자빠지고 있는 거야 그냥. 어? 감히 그냥. 애니 명장면 모음 4,600원.
施錠をしたとはいえ、こんな古い木の扉なんて簡単に破られるだろうな。
아이씨, 무슨 소리 봐. <laughs> <laughs> 새끼 막 그냥 어디 감히 그냥 어? 뭐 하는 거야 지금? 진격의 애니 명장면 모음은 제목을 이따위로 해놓고 그냥 어? 감사 감사 뻥뻥. 무슨 지가 미쳤나봐. 아니 누가 만들었어 이거? 어?
페이님 감사합니다. 페이님이 11수를 해주셔서 재수는 안 할 것 같아요.
죽여버려 그냥.
감사합니다.
어, 그래 가. 잘 나왔니? 어.